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좀 씨제이대한통운이죠. 이 종목은 나쁘지 않죠. 흐름 자체가 괜찮단 말이죠. 그러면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 자, 우리 이슈를 좀 먼저 봅시다. 씨제이대한통운의 이슈를 보면 씨제이대한통운 통운을 좀 보시면 쭉 보니, 그렇죠? 태국 파트너사 유통 체결, 물류 파트너십, 어, 국가 재난 시 물류를 책임진다. 그렇죠? 요 정도. 우선은 얘 같은 경우는 어, 워런 버핏, 제가 요즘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요즘은 에이아이가 많이 활성화됐기 때문에 우리가 워런 버핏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아는데, 이거 한번 물어, 여기다 물어보시죠. 씨제이 대한통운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달라고 합시다. 워런 버핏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해달라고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 얘가 분석을 합니다. 그렇죠? 자, 보면 어, 씨제이 대한통운은 뭐예요? 물류 및 택배 서비스를 제공하는 저마진 자본 집약적 산업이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쭉 나오고 있고요. 알오이가 굉장히 뭐, 그쵸? 안 좋다. 영업이익률도 십오 퍼센트 이상인데 삼 퍼센트, 십 퍼센트 이게 낮다. 쭉 나오죠. 현금 흐름은 괜찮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이죠. 지금 우리가 이제 이거는 워런 버핏의 기준이죠. 워런 버핏 보시면 워런 버핏의 기준이지만 그래도 성장률이든지, 그쵸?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죠. 제가 볼 때는 어, 부채 비율이 아직 정확하게 안 나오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그쵸? 근데 얘, 얘는 뭐다? 관망이라는 거죠. 왜냐면 워런 버핏은 굉장히 엄격, 근데 이렇게 엄격하게 잡는 게 나쁘진 않은 거죠. 이런 종목이 없는 건 아니니까, 그쵸? 뭐 관망 정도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최근에 실적도 볼까요, 한번? 자, 씨제이대한통운의 어, 실적을 봅시다. 실적을 보면, 그쵸? 실적을 보니 어 괜찮아요. 실적도 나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출발하는 증익열차, 그쵸? 야, 에이아이 자, 왜냐면 얘가 물류가 에이아이 자동화가 되면 얘는 굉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월봉부터 보시면 이제 시작이죠. 얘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이 뭐다? 월봉에서 기준봉은 뭐다? 기준봉은 음봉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걸 음봉으로 잡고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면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이 번이나 삼 번에 안착을 해야 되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 그래서 고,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이죠. 그냥 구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얘는 지금. 그럼 주봉에다 구만 원을 긋고, 이렇게 구만 원을 그어요. 그쵸? 구만 원만 제대로 지지해주면 돼요. 일봉에서 분석 드리기 전에 우리 소통방 있죠. 자, 소통방은 뭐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여러분들. 자, 소통방에서는 수익을 내드립니다. 제가 안 내드리는 게 아니죠. 오늘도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이 수익이 잘 났고, 그쵸? 어, 보시면 이 종목도 오늘 수익이 잘 났죠. 휴렉소까지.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만 하시면 수익은 따놓은 당상이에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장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입장이라고 남겨주거나 영상의 링크를 클릭하시고요. 일봉에다 구만 원을 긋습니다. 구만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결국 뭐냐면 얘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봅시다. 예. 충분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요, 여러분들 요거는 버텨주면 돼요. 버텨주면 충분히 어, 좋은 상승이 나올 것 같고요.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지금은 여러분 무조건 뭘 사야 돼요? 로봇주 사야 돼요. 로봇의 부품주, 어떤 부품주를 사야 될까요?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